꽃은 우리 생명입니다. 우리 가족의 생명. 고생 많아서, 고생 많이 해서.
봄이 성큼 다가온 화창한 날, 장이 열렸습니다. 이맘때 가장 붐비는 곳은 뭐니뭐니 해도 꽃시장입니다. 색색의 화사한 꽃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향기 좋은 봄꽃도 빠질 수 없죠.
진짜 봄이 된 것 같아요. 노란 꽃이랑 사람들도 많고 참 좋네요. 오랜만에 나와서.
다양한 화분식물이 즐비한 이곳은 꽃시장의 터줏대감인 순희 씨의 일터입니다. 도내 화훼농가 일 세대, 칠십 대인 지금까지도 사계절 거르지 않고 장터에 나오신답니다.
지금 만 사십 년이에요, 원래로. 오일장에서 다 늙었어요. <laughs>
주 고객은 단골들인데요. 꽃이며 나무까지 모두 직접 길러서 가져온 것들이어서죠. 그 중에서도 장미와 귤나무는 순희 씨네 꽃가게를 대표하는 주력 식물입니다.
이게 꽃 피고 나면은 시들어가면은 요만큼 잘라줘야 돼요. 꽃만 따버리지 말고 이파리 붙여서 잘라야 돼요, 반드시.
그래, 순이나.
예, 예. 그 물은 매일 주셔야 되고. 훅 옮기젠. 꽃 필 때까지는 옮기지 마라. 그냥 곱속에. 예, 그따가. 물은 위에 흙이 마르면 줘. 그래 하면 돼. 아니, 아니, 아니. 뭐, 이, 삼 일에 한 번. <laughs>
아, 아니다, 아니다. 철호가 이쪽에 부장님 팥꽃나무가 너무 컸어. 이문에서 큰 거. 근데 잘라버려도 돼?
아, 자르지 마세요. 이제 꽃 나오니까.
아,
이제 너무 늦었어요, 지금.
늦었어?
여름에 잘라줘야 되는데 지금은 봉우리가 나와야 되는 시기예요.
아, 조금 조금.
예, 예, 그게 봉우리예요, 지금. 예, 올 여름에 자르세요.
아, 여름에 잘라.
예, 여름에 꽃 안 필 때 잘라야 돼요.
꽃 다 지고 나면?
예. 노하우 없어요. 저는 설명만 잘해주고 또 싫어하는 분도 있어요. 설명을 길게 하니까. 근데 내 입장에서는 우리가 키우기 때문에 제 자식 같은 게 나가서 잘 살아야 되니까 그 설명은 좀 까다롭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순희 씨네 꽃 농장입니다. 사천 제곱미터 정도의 널찍한 비가림 시설 안엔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수종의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식물을 키우는 일은 온전히 남편 철호 씨가 맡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늘어지는 식물, 이렇게 전부 늘어지는 식물입니다. 작년 유월 달에 삽목을 해서 유월 달에 삽목해가지고 키운 거. 스킨답서스라고 그러죠. 스킨답서스. 어, 초보자도 키우기 좋고 이거는 어, 늘어지는 식물에서는 제일 무난하게 가정집에서도 이 거실이라든지 베란다, 이 이제 음지 식물이니까, 예. 이 이제 페페로미아, 이 페페로미아도 이 늘어지는 식물로서, 이게 늘어지는 식물로서 이런 거는 이제 생각보다 빨리 안 자라요. 이거는 또 이리 자라는데 이거는 한 일 년 이상 걸리죠. 이 방법이 이제 이 보통 에, 가게라든지 이런 데 가면 이런 방법 쓰는 데가 없어요. 여기에 이 물을 이래 물을 담아 가지고 이 베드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물이 고여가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게 없고, 나가 이거 뭐 제주서는 최초로 하는데, 네덜란드 가서 보니까 저 이 방법하고는 약간 틀려도 이런 물을 고아 가지고 액을 영양분이 들어있는 물을 고아 가지고 이 식물이 다 빨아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방법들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 물 속에 깊게 담아도 안 되고, 예. 그 다음에 이 물에 산소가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산소 없이 예를 들어서 좀 오래 담가놓으면 산소가 물에, 물속에서 고갈되잖아요. 그때는 산소가 물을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지, 물을.
그 노하우를 어떻게 다 아셨습니까?
아, 그거 다 책에 다 있는 거죠, 뭐. <laughs> 재미가 있죠. 그래 안 하면은 이래 오래 하질 못합니다. 이걸 일이라고 생각하면 오래 하질 못합니다. 이 잘 자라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고, 에, 보람을 느끼고, 어. <laughs> 요게
재밌는 구경거리가 있나 본데요. 철호 씨의 박수 소리에 고개를 내미는 건 꽃처럼 붉은 금붕어. 그런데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수련 있지 않습니까? 수련. 수련하고 연, 연을 재배를 합니다. 여기서. 따뜻, 따뜻할 때만. 그 이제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 다 뽑아냅니다. 그러면 이게 그냥 놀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속에서 이 붕어를 키우기 시작한 게 이렇게 많이 불어났어요. 이게. 어떤 사람 와서 좀 가져가기도 하고 했는데도 이런 많아요. <laughs>
사실 철호 씨가 가장 보여주고 싶은 자랑거리는 옆칸에 따로 있다는데요. 만감류를 재배하는 감귤원입니다. 전량을 화분으로 재배한 국내 첫 사례입니다.
이게 이제 자동으로 다 물 들어가고로 이게 다지식으로 다 돼가 있습니다. 요 위에는 다지식 돼 있고, 여기에는 이 점적 호수, 이 점적 호수 이것도 이제 공장에 주문해 가지고 이 간격을 이렇게 주문해 가지고 이제 가져와서 씁니다. 컨트롤 함으로 붙어서 어, 모든 이제 부품 기계는 사오는 거지. 사서 내한테 필요한 용도로 전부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고장이 와도 내가 다 고치고 내가 다 합니다.
화분 재배는 물과 영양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반수동 시설이기 때문에 관리에 노하우가 필요한데요.
여기도 떨어지네. 어, 아, 그거 나오네.
액비는 농도를 균일하게 맞춰줘야 제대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농원은 성실한 농부의 노력이 맺은 결실입니다.
내 스스로가 이거로 좀 더 자꾸, 어, 당도도 높이고 열매도 굵고 이런 걸 계속, 어, 노력하고 싶다 이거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제 얼마나 살지는 모르겠지만은 <laughs>
열정적인 철호 씨는 식물 교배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이게, 이거는 한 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구석진 빈터에 마련한 작은 실험실. 애착을 가지고 교배 중인 식물이 있다는데요. 바로 이 아마릴리스입니다.
네덜란드에서 그 아주 좋은 품종을 가져와 가지고 제주도에서 키워보니까 이게 잘 되질 않아요. 그런데 우리 제주도의 재래종은 아마릴리스가 어, 뭐 비료도 안 주고 그냥 아무, 응? 박토에 심어져가 있어도 잘 되니까 이거하고 교배를 시켜가지고 좀 가-, 튼튼한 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릴리스를 처음 접한 건 견학차 방문했던 네덜란드에서였습니다. 크고 아름다운 붉은 꽃이 농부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하지만 제주에서의 번식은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제주의 토질에 맞는 새로운 형태의 꽃을 키워내는 게 미래의 목표가 됐죠.
식물한테 사람이 많이 배우지요. 예. 내가 비료를 주고 손질하는 만큼 식물은 건강하게 잘 자라니까. 아, 그게 또 자연의 법칙이라 할까. 그 식물이 사람은 도와주면 뭐 배신을 한다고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근데 식물은 그런 게 없어요. 예. 그래서 나는 식물을 믿지요, 믿어. 예.
해가 질 무렵 장사를 마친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고생한 아내를 살뜰히 맞는데요.
여보, 고생했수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습니다.
그래도 둘이 힘을 합치니 막힘없이 수월한데요. 함께 농원을 일궈올 수 있었던 것도 이렇게 늘 서로가 버팀목이 돼줬기 때문입니다.
힘들었지?
<laughs> 아니, 아니. 그거 내려버려요, 이제.
응.
예. 아유, 이게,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제. 아이고.
고생 많아서, 고생 많이 해서.
예.
빈 상자가 많잖아요.
어.
이 꽃이 다 차갖고 갔는데 빈 상자가 많이 왔으니까 아, 조금 다른 때보다 많이 팔았다고 봐야지.
그- 그럴 땐 잘 판 겁니까? 잘 키운 겁니까?
잘, 잘 팔, 잘 팔, 팔았죠.
뭐지?
잘 팔아. <laughs>
<laughs> 자, 물건이 좋아야 잘 팔리는 거지. 뭐 물건 나쁜데 말로만 해가지고는 손님 다 떨어지지. 예. 우리 남편은 좀 너무 많이 꼼꼼해요. 그래서 식물 키우는 데는 좋은데 그게 어떤 때는 좀 갑갑한 때도 있지. <laughs> 부인 입장에서는. 근데 식물 키우는 거는 꼼꼼하니까 이게 덜렁덜렁 넘어가는 게 없어요. 뭐 하나가 전부 다.
이 농장 생명의 터전 아닙니까? 우리 생명의 터전.
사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꽃을 키워온 농부. 꽃을 향한 그의 사랑은 찐입니다.
이 길게 해놔놓은 거는 줄장미입니다. 줄장미. 줄장미 이제 뭐 빨강, 노랑, 뭐 분홍 이렇게. 이제 요, 요, 요거 요때가 예뻐요. 이 꽃은 딱 요때가 예쁘죠? 우리 집사람은 이거보다 더 예쁘지, 우리 집사람이야. <laughs>